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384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어제 귀한 주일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 시간 이 새벽의 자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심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들 다 주님 앞에 맡기며 나아가오니 주님 주신 놀라운 응답하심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나라와 민족 위에도 늘 함께하여 주시고 이 땅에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무는 귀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나라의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옵고 이들이 언제나 국민과 나라를 위한 마음으로 통치할 수 있도록 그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벧엘교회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지는 예배와 모임, 특별히 속회 가운데 벧엘교회적인 차원의 성령의 충만함이 넘쳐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1026 두드림 축제를 준비하며 나아갑니다. 이 축제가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주님의 생명과 사랑이 흘러가는 거룩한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작은 순종을 통하여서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현재 진행 중인 대신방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오늘의 화요전도대와 그리고 마더와이즈 자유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다음 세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 흔들리는 시대 속에서도 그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온전히 고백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역자들, 부장님들, 선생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주님 주신 능력으로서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며 담임 목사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권능과 평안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목회의 모든 여정 가운데 언제나 주님 주신 지혜와 명철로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우리들의 심령을 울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든 것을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8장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8장 1절부터 13절 말씀, 신약 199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8장 1절부터 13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아멘. 이 시간 이 새벽의 자리 가운데 함께하신 여러분들 가운데 언제나 주님 주신 은혜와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흔히 인생은 새옹지마라고 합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의 순간의 불행이 나중에는 오히려 축복으로서 다가올 수가 있고, 또 지금의 성공이 나중에는 또 실패의 씨앗이 될 수도 있다는 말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지금 현재 이 성공의 자리에 있다고 해서 자만하거나 안주해서도 안 되고, 그리고 반대로 우리가 현재 이 고난과 아픔의 시간 가운데 있다고 해서 절망하거나 낙심할 수도 없는 노릇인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은 누구의 손 안에 있기 때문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일을 하시고, 또 때로는 우리의 고난과 이 눈물을 통하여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복을 여시기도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사도행전 8장의 말씀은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이 초대교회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먼저는 이 스데반이 죽게 되었습니다. 이 스데반은 초대교회에서 어떠한 인물인가요? 그는 성령과 지혜가 아주 충만한 사람이었고, 또 초대교회가 이 일곱 집사를 세우면서 나아갔을 때에 가장 먼저 뽑혔던 사람이죠. 그리고 그는 단순히 이 구제와 섬김의 일만을 감당하면서 나아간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능력 있게 전하기도 하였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주 담대하게 증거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스데반이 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서 순교를 당하게 된 것이죠. 만약에 우리나라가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박해가 너무 심해서 만약에 우리 교회에서 존경을 받는 장로님이나 또는 속도원들에게 신망을 받는 이 속장님 중에 한 분이 복음을 전하다가 경찰에 잡혀가게 되고 또 결국 사형을 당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그러한 충격이 얼마나 클까요? 아마 우리 모두의 마음이 다 무너져 버리게 될 것입니다. 또 그 마음 속에는 아니 저렇게 믿음이 좋은 분이 왜 그런 일을 당해야 할까? 아니 왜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계신 것일까? 이러한 생각처럼 마음에 의문이 올 수도 있고 또 믿음이 흔들릴 만한 상황이기도 하죠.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이 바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서 있었던 것입니다. 이 스데반의 죽음은 단순한 이 한 사람의 희생이 아니라 공식적인 교회의 이 박해의 시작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박해의 시작은 이제 이 교회의 흩어짐으로써 이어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 1절을 보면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이 예루살렘은 초대교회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심에서 이 성도들이 쫓겨나고 흩어지게 되었다는 것은 사실상 이 교회의 붕괴처럼 보일 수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 속에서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러한 고난과 흩어짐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셨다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고난조차 활용을 하셔서 이것이 오히려 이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서 유대와 또 사마리아로 퍼져나가게 하셨습니다. 그들에게 더욱더 큰 성령의 충만하심과 더 큰 능력을 허락하시게 된 것이죠. 4절 말씀을 바라보게 되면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정말로 놀라운 일이죠. 사람들이 보통 박해를 받고 피하게 되면은 이제 도망치면서 숨게 되고 보통은 이제 자신의 입을 닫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도망을 치면서도 이 도망친 자리 속에서도 이 복음을 계속해서 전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 중에 한 사람은 바로 빌립이었습니다. 이 빌립은 예루살렘의 박해를 피해서 저 사마리아로 향하게 되었죠.
이 사마리아의 지역은 어떠한 특징이 있습니까? 그것은 이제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꺼려졌던 지역이기도 하죠. 혼혈민족이 살고 있었고 또 역사적으로도 아주 긴 갈등의 아픔이 있었던 곳입니다. 하지만 빌립은 그곳에서 담대하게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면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어떠한 일이 벌어지게 되나요? 우리가 6절부터 8절의 말씀을 바라보게 되면 사람들이 그의 말을 듣고 표적을 보면서 놀라게 되었고 또 귀신 들린 사람들이 자유함을 얻게 되었고 또 중풍병자 못 걷는 사람들이 일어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성에 아주 큰 기쁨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게 됩니다. 교회는 고난 때문에 흩어지게 되었지만 그 흩어진 성도들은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면서 나아가게 되었고 또 그 결과로서 그 성에는 아주 큰 기쁨이 임하게 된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이 복음을 통해서 큰 기쁨을 만들어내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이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 슬프고 낙담되고 또 절망스러운 순간들이 얼마나 많이 찾아오게 됩니까? 우리에게 갑작스럽게 질병이 찾아오거나 또 인간관계 속에서 또 단절이 되기도 하고 또 때로는 경제적인 어려움 또는 가정과 자녀에 관한 문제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순간 속에서 또 인간적인 생각이 저 마음 한켠에 몰려올 때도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나를 사랑하시는 걸까? 아, 왜 이런 일이 나에게만 일어나게 되는 것이지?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러한 역경과 환경 속에서도 여전히 일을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눈앞의 상황만 보고 판단을 하고 또 그것만 믿고 나아갈 때가 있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일하시고 또 섬세하고 치밀하게 우리를 위해서 움직이고 계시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조차도 이 하나님의 뜻이 흐르는 통로로서 삼으시게 됩니다. 우리의 눈물의 시간을 통해서 이 복음이 증거가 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낼 수 있는 도구로서 사용을 하시는 것이죠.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겪었던 박해, 그들이 경험한 이 흩어짐과 이 눈물의 시간은 이 사람의 눈으로 바라보기에는 마치 비극처럼 보였지만 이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는 이 복음의 확장과 기쁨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9절의 말씀을 보면은 마술사 시몬이 등장을 합니다. 시몬은 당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아주 유명한 인물이었죠. 이제 마치 겉으로 보기에만 화려한 이 사람들의 눈을 사로잡는 이 마술의 능력을 보여주면서 사람들로부터 아, 이 사람은 정말로 크다. 아, 이 사람은 정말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자다라는 칭송을 받았던 사람이죠. 하지만 그의 능력은 복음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진리를 위한 능력이 아니라 사람 앞에서 나를 자랑하고 또 현혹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그 마술을 사용을 하였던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12절에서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사람들이 시몬을 따르던 이 마음을 돌이켜서 이제는 이 빌립이 전한 진짜의 복음을, 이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대해서 이 마음을 열기 시작을 한 것이죠. 이것은 아주 굉장히 중요한 장면입니다. 이 겉으로 보기에 눈이 현혹되는 이 화려한 마술과 같은 것보다 이 복음에 진짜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장면인 것이죠. 이 시몬의 마술은 잠시 사람을 현혹시킬 수는 있었지만 이 복음의 진짜 능력은 무엇입니까? 이 복음은 우리 사람들의 심령을 변화시키고 또 우리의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능력이 있는 것이죠. 이처럼 이 초대교회의 고난은 멈춤이 아니라 이러한 복음의 능력이 확산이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바라보게 됩니다. 그들의 고난은 끝이 아니었죠. 또 그들의 흩어짐은 절대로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과 흩어짐의 순간을 통하여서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기쁨을 회복시키시며 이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게 된 것이죠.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은 우리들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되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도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겪기도 하고 또 우리는 그 속에서 낙심하고 주저앉는 순간들이 그 누구나 찾아오게 되죠. 그리고 또 우리가 때로는 가족들과 또 이웃들을 위해서 이 복음을 전파하면서 나아갈 때도 어쩌면 우리의 기대대로 되지 않고 또 오히려 거절을 당하고 오해를 받고 또 이 마음의 상처를 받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실패했다고 느끼는 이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 복음의 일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뿌린 이 복음의 씨앗은 결코 헛되지를 않는 것이죠. 우리의 눈물로 이 복음을 전한 이 자리 속에서는 언젠가 이 하늘의 기쁨의 열매가 맺게 될 줄을 믿습니다. 바로 우리가 전도로서 또 기도로서 준비를 하고 있는 이 1026 두드림 축제가 이러한 복음의 씨앗을 심는 귀한 자리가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작정 대상자 카드 작성을 통하여서 한 사람 한 영혼을 마음에 품고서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면서 나아가고 있죠. 그런데 또 마음 한켠에는 이러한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아, 내가 아무리 초청을 해도 나오지를 않을 텐데, 그 사람은 원래 교회에 관심도 없었는데 내가 괜히 부담만 주는 것이 아닐까. 이처럼 우리의 초청이 거절을 당할 수도 있고 또 이 전도가 마치 처음에는 실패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씨앗으로 사용을 하셔서 어느 날 반드시 이 하나님의 때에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준비하고 기도하고 있는 이 두드림 축제는 그저 단순한 한 번의 행사가 아닌 것이죠. 이 시대에 이 하나님 나라가 확장하는 이 복음의 현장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리 속에서 이 빌립처럼 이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부름을 받았고 또 사마리아 성에 임했던 이 복음의 기쁨이 우리의 가정 가운데 또 우리의 삶 가운데도 가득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서 우리가 이 복음을 붙잡으면서 나아갈 때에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또 여러분들의 일터의 현장 가운데 가득 임하게 될 줄을 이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찾아오는 어려움과 고난이 이 복음의 능력이 확산되는 도구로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VIP 작정 카드를 통해서 한 영혼을 사랑으로 품게 하시고 또 성령께서 보이지 않는 곳까지 역사하셔서 귀한 열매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쁨으로 받아 주시옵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언제나 우리의 삶 가운데 복음의 씨앗을 뿌리길 원하는 우리 베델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